개념원리 이백사 쪽 이차 부등식이 있지? 자, 이차 부등식. 자, 이차 부등식은 이제 우리가 뭘 갖다가 이차 부등식이라고 하냐? 자, 모든 항을 한쪽으로 몰아 왼쪽으로 싹 다 이항을 시켰을 때 어, 여기서 이것이 이런 형태. 그치? 어, 이런 형태로 되는 것. 단 이때 a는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이러한 꼴로 정리되는 거를 뭐라고 해? 이차 부등식이라고 해. 오케이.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이랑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을 배웠잖아요. 어, x의 범위 구하는 거. 어, 마찬가지로 이 차 부등식도 이제 해를 구해야겠지? 어, 그치? 어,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보면은 이런 거야, 이런 거. 음. <clears throat> 이거 해를 구하래. 그치? 그럼 어떻게 하냐? 일단 기본적으로 얘를 인수분해를 할 거야. 인수분해. 인수분해를 해 보면은 얘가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딱 보니까 뭐야? A 곱하기 B가 영보다 크다 꼴이야. A 곱하기 B가 영보다 크다. 그치? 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 우리가 A 곱하기 B가 A 곱하기 B가 영보다 크대. 그러면 경우 몇 가지가 있냐? 두 가지가 있을 거야. A가 영보다 크고 그리고 B도 영보다 크거나 이런 경우이거나 또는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고 이런 경우겠지. 오케이. 그치? 어, 즉 무슨 말이냐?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거를 풀을 건데 어, 이거를 어떻게 풀을 거냐면은 자, 두 수의 곱이 영보다 크니까 x 빼기 일이 x 빼기 일이 영보다 크고 x 빼기 이가 영보다 크거나 이런 경우이거나 또는 x 빼기 일이 영보다 작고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다고. 즉 x가 일보다 크고 x가 이보다 크거나 x가 일보다 크고 x가 이보다 크거나 또는 x가 일보다 작고 x가 이보다 작거나. 그치? 어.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여기 일이 있고, 그치? 여기 이가 있어. 어, 일보다 크고 어, 이보다 크거나, 그치? 또는 여기는 일이 있고 일보다 작고 여기 이보다 작거나, 그치? 어, 공통된 거 해주니까 x가 작다 일 이렇게 되겠지. 즉 결론적으로 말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거 해는 자 이거 해는 x가 뭐 이보다 크거나 이보다 크거나 또는 x가 작다 일 이렇게 된다고. 여기에서 이제 요 이라는 숫자와 일이라는 숫자는 뭐냐? 이것을 영이라고 할 때의 방정식을 해야. 그렇지? 이 차 방정식의 해 중에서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이거 외워야 돼. 자, 어떠한 이 차, 이 차 부등식을 풀려고 해. 첫 번째 풀려고 하는데 영보다 크다의 부등식을 풀 때 최고차 계수는 양수이고 어떠한 영보다 크다의 부등식을 풀 때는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이런 과정을 거쳐서 풀어야 하는데 결과를 놓고 보니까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 중에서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가 된다.
오케이. 자, 한 개만 더 해볼게. 한 개 더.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가 있다. 영보다 크다. 이걸 풀으래. 일단은 뭐자? 인수 분해하자. x 빼기 사, x 빼기 일, 영보다 크다. 그럼 뭐야? 영이 되는 값 사, 영이 되는 값 일. x가 사보다 크거나 또는 x가 일보다 작다. 이게 해라고. 이렇게 외우면 돼. 크크작작. 자, 크크작작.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크크작작 이렇게 외우라고. 알겠지? 두 수의 곱이 영보다 크다. 아, 크크 작작 이렇게 외우자. 크크 작작. 자, 만약에 자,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되는 경우 <clears throat> 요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냐. 자, 일단 얘를 영이라고 놓고 이 차 방정식의 해를 먼저 구해. 영이라고 하면은 x는 짝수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럼 인수분해를 한다고 치면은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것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영이 되는 값이 일 플러스 루트 이하고 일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크크 작작 큰 것보다 크고 음, x 크다 일 플러스 루트 이 또는 x 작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된다. 큰 것보다 크고 어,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크크 작작. 어렵지 않지? 그치? 어, 이것이 뭐야? 두 수의 곱이 영보다 큰 경우의 부등식이야. 만약에 여기에 같다가 들어가지? 같다가 여기다 같다만 넣어주면 끝나. 뭐 이것은 별 의미 없으니까. 오케이. 어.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런 경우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는 거. 영보다 작은 경우. 그래서 마찬가지로 인수분해를 해보면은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 이거겠지? 그치? 즉 두 수의 곱이 어, 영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는 거야. 자, 우리가 자 a 곱하기 b가 영보다 작다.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거나 어, 또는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크거나 경우 두 가지가 있어. 마찬가지로 여기도 x 빼기 일이 영보다 크고 그리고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또는 두 번째 케이스는 음, x 빼기 일이 영보다 작고 x 빼기 이가 영보다 크거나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라고. 그럼 첫 번째 케이스는 x가 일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고, 그치? 또는 x가 일보다 작고 그리고 x가 이보다 크고, 그치? 어, 그래 한번 그려보면은 여기 일보다 크고 어, 이보다 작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공통된 부분은 일부터 이까지고 또는 두 번째는 일보다 작고, 그치? 이보다 크고, 그치? 이런 경우는 공통된 해가 없지. 따라서 해는 뭐가 되냐? 일부터 이까지야. 그치? 어, 자, 정리 한번 해볼게. 정리. 정리 한번 해보면은 x 빼기 일, 어, x 빼기 이, 어, 작다 영. 이거를 풀었어. 그랬더니 어, 일부터 어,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가 나왔다고. 요 일은 자, 영이 되는 x의 값이고 요 이도 영이 되는 x의 값이야. 즉 어떤 이 차 방, 이 차 부등식을 푸는데 영보다 작다의 해는 이 차 방정식의 해 중에서 작은 게 왼쪽, 큰 게 오른쪽이다. 이거 외워야 돼. 알겠지? 외워야 돼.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작거나 같다 영의 해를 어, 구하래. 일단 뭐 하자고? 인수분해를 하자고. 인수분해를. 그러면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 작거나 같다 영 이렇게 되고 영이 되는 값 마이너스 일, 영이 되는 값 오 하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이렇게 된다. 작은 게 왼쪽, 큰 게 오른쪽. 오케이. 자, 만약에도 마찬가지로 음, 이런 경우 <clears throat> 인수분해가 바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 이런 경우도 영이라고 가정을 하고 근의 공식으로 x를 구해보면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를 인수분해 했다라고 치면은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칠 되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칠 되겠지. 이렇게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칠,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되겠지. 그럼 작은 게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칠, 그치? 큰 게 오른쪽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칠. 어, 이 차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음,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치? 결론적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두 가지, 딱 두 가지 경우밖에 없는 거야. 그치? 어, 어떤 이 차 부등식을 푸는데 인수분해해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영보다 크다. 어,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큰 것보다 크거나, 아이고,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고 하자. 어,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그치? 자, 만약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작다. 작은 게 왼쪽, 어, 큰 것이 오른쪽. 해는 이렇게 된다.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오케이. 어, 그렇다. 그런 말들이 저기 어딘가 써 있을 거야. 음. 세 번째로 알아야 할 게 뭐가 있냐. 자, 우리가 자, 어떤 이 차, 일 차 부등식 풀을 때 음, 이거의 해를 구하래. 이거 어떻게 했지 우리가? 이거 이엑스 크다 마이너스 사 전체를 누구로? 이로 약분. 이가 양수니까 부등호 바뀌 안 바뀌어? 부등호 안 바뀌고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치? 어. 근데 사실은 자, 이거의 의미, 이것이 영보다 크다의 의미는 뭐냐? 사실은 이거야. 원래는 y는 이엑스 더하기 사라는 그래프가 있대. Y는 이엑스 더하기 사라는 그래프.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여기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x축이 있고 y축, x절편 마이너스 이, y절편 사, 이러한 그래프가 있다고. 원래는 원래는 이러한 그래프가 있었어. 근데 이 그래프에서 자, 영보다 크다의 의미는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는, x축보다 위에 있게 되는 그러한 x의 값의 범위야. 이거 얼마큼이야? 이만큼이지. 그치? 여기 x절편이 지금 x절편이 마이너스 이니까 어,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게 되는, 영보다 크니까 x축보다 위에 있게 되는 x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그치? 어, 자, 다시 하나만 더 해볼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어, 플러스 이라고 할까? 이가 작다 영. 이거의 의미는 뭐냐? 물론 이, 이걸 풀어라. 우리가 이제 이렇게 풀기는 해. 음, x가 크다 일이라고 풀기는 하는데 원래 이거의 의미는 뭐라고? 이거의 의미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의 그래프에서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x절편 일, y절편 이. 그치? x절편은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일이고 y절편은 x가 영일 때 y의 값이니까 이. 그치? 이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라고. 이러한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x축보다 아래에 있게 되는 그러한 x의 값의 범위가 이만큼이니까 x가 일보다 크다 이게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어. 그러면은 갑자기 땡뚱맞게 이걸 왜 하냐? 이걸 왜 하냐면은 자, 그럼 이차 함수도 마찬가지겠지. 이차 함수도. 그치? 어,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풀으래. X의 제곱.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 영보다 크다. 어, 이거, 이걸 풀으래. 그러면 우리가 방금 배웠던 거 이거 어떻게 풀었지? 이거 인수분해 x 빼기 일, x 빼기 삼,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하지. 그럼 영이 되는 값 뭐가 있지? 일. 영이 되는 값 삼이 있지. 그치? 그럼 큰 것보다 크고 x 크다 삼 또는 작은 것보다 작다 x 작다 일 이렇게 풀어주면 돼. 오케이. 어, 근데 사실 이거의 의미는 뭐라고? 이거의 의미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의 그래프에서, 이거의 그래프에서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x축이 있을 것이고 이렇게 뭐가 있고 y축이 있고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y절편은 삼이고 이거의 그래프는 꼭지점이 어, 꼭지점의 x좌표가 x가 이일 때고 x축과 만나는 x절편 y가 영일 때 x의 값은 일과 삼이니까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치? 어, 자, 이거의 그래프에서 자, 요 식이 영보다 크니까 요 식이 영보다 크니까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게 되는 x의 값의 범위, x가 일보다 작거나 x가 삼보다 크다, 그걸 의미하는 거라고. 그래프에서. 이해갑니까? 그래서 자, 다시 어떠한 이차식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얘를 그래프로 이해를 한다고 치면은 이, 이거의 뜻은 y는 요 함수에서 요 함수의 그래프에서 함수의 그래프에서 어, 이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게 되는 x축보다 위에 있게 되는 x의 값의 범위가 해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지? 자, 반대로 만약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이 영보다 작다. 이거의 의미는 이거의 의미는 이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에 있게 되는 x의 값의 범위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일부터 삼까지라고. 물론 얘를 실제로 풀 때는 이렇게 풀 거야. 인수분해를 하고 영이 되는 값 일, 영이 되는 값 삼이니까 작은 게 왼쪽, 어, 큰 게 오른쪽. 이것이 좀 빠르기는 훨씬 쉬워. 왜? 그림 그리는 건 좀 오래 걸리니까. 꼭지점도 구해야 하고 x절편도 구해야 하고 하니까. 오케이, 됐어. 하지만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도 이 그래프를 읽을 줄은 알아야 한다고. 오케이, 이해가죠? 어, 자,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크다 이 엑스 빼기 사가 이걸 풀으래. 이걸 풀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지? 풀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어떻게? 싹 다 왼쪽으로 넘겨. 왼쪽으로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영보다 크다. 인수분해 하면은 x 빼기 일, x 빼기 오 영보다 크다. 그럼 뭐가 되지 이거? 영이 되는 값 일, 영이 되는 값 오니까 큰 것보다 크거나 어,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풀으면 돼. 오케이? 근데 얘를 그래프로 기하학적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그래프 이것이 이거보다 크다? 이 말은 이러한 이차 함수가 있어. 이차 함수가 그리고 또 뭐가 있어? y는 이 엑스 빼기 사라는 또 일 차 함수가 있어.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라고. 요것은 어 이 차 함수고 얘는 일 차 함수니까. 근데 누가 누구보다 크대? 이 차 함수가 일 차 함수보다 크대. 요 이 차 함수가 일 차 함수다, 함수보다 크다라는 것은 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일 차 함수의 그래프보다 위에 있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 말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대충 이제 x축을 이 x축이 이쯤 있다고 치면은 여기 이 차와 일 차가 만나는 그러한 점들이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해가지? 그치? 이 점과 이 점을 구할 거야. 그럼 이 점과 이 점은 뭐냐? 이 점과 이 점은 두 개를 같다고 놓고 풀었을 때, 그치? 두 개를 같다고 놓고 풀었을 때 이 차 방정식의 해야 싹 다 왼쪽으로 이항을 하니까 육 엑스 플러스 오는 영, 일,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x는 일, x는 오니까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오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자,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보다 위에 있는 x의 값의 범위는 얼마큼이죠? 그래프가 여기하고 여기니까 x의 범위는 x가 작다 일 또는 x가 크다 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결과는 같지. 오케이. 물론 이거를 자 이거를 이거를 딱 풀으려고 할 때 이렇게 풀지는 않아. 우리 이, 이걸 풀으라고 하지? 이렇게 풀을 거야, 풀기는. 근데 이 식이 아니라 그래프로 주어졌을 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요렇게 있어. 요게 y는 에프엑스고 요렇게 있어. 이게 y는 지엑스야. x축이 있는데 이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라고 해보자고. 만약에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작다 지엑스를 만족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 말은 아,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보다 아래쪽에 있게 되는 그러한 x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 말이구나 라는 거를 알아야 한다고. 얼마큼? 이거에 해당하는 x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지. 그치? 어, 이거를 읽을 줄 알아야 한다고, 그래프를. 오케이? 그래서 하는 거야 지금. 알겠지? 어, 그런 말들이 책 어딘가에 나와 있을 것이다. 이해갑니까? 그쵸? 어, 그리고 그 다음 알아야 할 거. 음. 그 다음 우리가 어떤 이 차 부등식을 푸는데, 자, 얘를 이쁘게 인수분해했더니 인수분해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x 빼기 일의 제곱이 영보다 크다가 나왔어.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의 범위는 뭐지? 얘는 모든 실수가 되겠지. 왜? 항상 어떤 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의 범위는 영보다 아니, 모든 실수가 되고, 만약에 어떤 식을 쭉쭉쭉 인수분해했더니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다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러면 뭐는 안 되죠? 여기에 지금 같다가 빠졌기 때문에 x는 일이 안 되지. x는 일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쓰면 되겠지. 자, 일이 아닌 모든 실수니까 자, 쭉 했어. 여기 일이 있어. 어디하고 어디야? 이쪽과 이쪽이야. 얘를 갖다가 이렇게 쓸 수도 있어. x 작다 일 또는 x 크다 일이라고 쓸 수도 있겠지. 왜? 일만 빼면 되니까. 이해가죠? 그치? 어, 자, 세 번째. 음. X 빼기 일의 제곱이 작거나 같다 영. 자, 원래 원래 어떤 수의 제곱은 어떤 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어떤 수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대. 그렇지? 이걸 만족하는 x는 딱 한 개 있겠지. X는 뭐가 돼? 일. 딱 하나 있다. 다른 경우 될까요? 안 될까요? 다른 경우는 안 된다. 오케이. 자, 네 번째. 만약에 x 빼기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 자, 원래 어떤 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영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해를 구하래. 이런 경우는 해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오케이. 이해 갔어요. 어, 좀, 어, 그치. 약간 이해가지? 이 네 가지 케이스. 그치? 완전 제곱이 됐어. 딱 네 가지, 네, 어, 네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 중에서 특히 이 세 번째 케이스. 해가 딱 한 개인 경우, 한 개인 경우는 뭐라고? 완전 제곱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이것만이 해가 딱 몇 개다? 한 개다. 오케이. 이해 갔어요. 즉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작거나 같다 영. 이거를 만족하는 해가 x는 알파 일 조건을 구하라. 이거 일 조건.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뭐가 돼야 돼? 완전 제곱이 돼야 한다. 즉 판별식이 판별식이 뭐가 돼야 한다? 영이 돼야 한다. 이 말이야. 오케이? 누구의 판별식? 요 이 차식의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 왜? 완전 제곱이 돼야 하니까. 완전 제곱은 중근이잖아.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갔어요. 어. 자, 예를 들어서 하나, 하나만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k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 하고 k 더하기 삼. 오케이? 작거나 같다 영. 이거 해가 몇 개래? 한 개래, 한 개. 그때의 k의 값을 모두 구하래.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k를 구하라? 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의 해가 한 개다. 이 말은 이것이 완전 제곱이 돼야 돼. 이거의 판별식이 영이 돼야 돼. b 다시의 제곱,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어, 이것이 뭐가 돼야 한다? 영이 돼야 한다. 그치? 딱 보니까 k 더하기 삼, k 더하기 삼 공통 인수가 있으니까 k 더하기 삼으로 묶어주면은 요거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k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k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된다. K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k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될 거야. 어렵지 않지? 이해갔어? 어, 그렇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자 하나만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 영보다 크다. 이거 해를 구하래. 오케이, 이거 인수분해 돼야 안 돼요? 인수분해 안 되지 바로. 그치? 그래서 얘를 영이라고 가정을 하고 근의 공식으로 풀어보니까 자, 뭐분의 짝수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그치? 이거 이것도 뭐 근이 무슨 근이야? 허근이지. 그치? 허근이지? 어, 허근이면은 그 뭐 허수는 크기가 있어 없어? 크기가 없어서 이걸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자, 자, 판별식이 음수인 경우였지? 얘처럼 자, 직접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근의 공식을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안 돼. 오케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얘를 완전 제곱으로 만들어주면 돼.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어, 플러스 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 영보다 크다 이 말이지. 앞에 거 세 개는 x 빼기 이의 제곱이고 뒤에 거 두 개는 플러스 일 영보다 크다 이 말이지. 그치? 자, 어떤 수의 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아. 일 영보다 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하고 영보다 큰 걸 더해서 당연히 영보다 크겠지. 뭐에 대해서? 모든 수에 대해서. 즉 이거를, 이거를 만족하는 해는 뭐가 돼? 모든 실수가 될 거야. 누구를? 요거를 만족하는 해는 뭐라고? 모든 실수라고. 이해가나? 됐어. 자, 판별식이 음수일 때는 뭐를 봐야 한다? 완전 제곱으로 만들어라. 음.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더하기 십일이 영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래. 이걸 딱 보면은 이거 인수분해 바로 돼야 안 돼요? 안 되지. 그래서 이걸 근의 공식이라고 하고 판별식으로 풀어, 어, 뭐야, 근의 공식으로 풀어보려고 하니까 영이라고 놓고 근의 공식으로 구해보려고 하니까 어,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루트 안이 음수여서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래서 얘를 잽싸게 잽싸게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볼 거라고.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일 작다 영. 앞에 거 세 개는 x 더하기 삼의 제곱 플러스 이 작다 영. 자, 어떤 수의 제곱? 영보다 크고 이도 영보다 크니까 영보다 큰 거 두 개를 더해서 영보다 커야 돼. 근데 영보다 작대. 말이 돼 안 돼? 안 돼. 해가 있을까 없을까? 해가 없겠지. 해가 없다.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갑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어, 자, 이걸 좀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자, 자, 어떤 이 차식이 있어. 어떤 이 차 부등식에서 이 차 부등식이 어, a가 어, 뭐 영, 영이 아니라고 할게. 그치? 이 차 부등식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클 조건은 뭐냐? 자, 그래프를 그려보잖아. 그래프를 뭐 어떻게 돼야 돼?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 말은 y는 y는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다 이 말이잖아. 그치? 이 그래프가 항상 어디보다? x축보다 위에 있다 이 말이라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이러한 모양의 그래프가 돼야 돼. 그래야지만이 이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는 거잖아. 다른 경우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접혀도 안 되고 축 내려가도 영, 만약에 이런 그래프라고 치면은 뭐 이쪽은 영보다 크지만 이쪽은 영보다 작으니까 안 되지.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그치? 어, 그래서 어떤 이차식이 어떤 이차식이 항상 영보다 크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그럼 그래프가 이러한 그림이 돼야 한다. 그럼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뭐가 돼야 할까? a의 부호는 영보다 커야 돼. 그리고 또 x축이랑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x축은 x축이 의미하는 건 뭐지? 이차식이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것은 어, y가 영일 때 x의 값, 즉 이차 방정식의 근이야. 그치? x축 어, 붕 떠 있으니까 x축이랑 만나 안 만나? 안 만나면 근이 없는 거지. 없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 이해가요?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이냐? 처음 했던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다 의 해를 구하래. 그럼 딱 보고 어? 최고차항 계수 영보다 크고 판별식 짝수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음수네. 아, 그래프가 이런 형태니까 항상 x축보다 위에 있네. 아, 이거 해는 모든 실수이구나. 딱 생각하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위에 것처럼 성실한 마음으로 완전제곱 만들어가지고, 그치? 성실한 마음으로 노가다 떠도 되고. 됐어요. 자, 만약에 어떤 이차식이 있어. 에이엑스의 제곱 이차 부등식에서 이것이 항상 영보다 작대. 어떤 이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작을 조건을 구하라 그랬어. 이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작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하냐? x축이 있으면 그래프가 아래로 축 쳐져 있어야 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가요? 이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이것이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접해도 접하면은 영인 게 존재하니까 안 되겠지? 위로 올라가도 이만큼은 영보다 크니까 안 되겠지. 그래서 어떤 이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작다? 그러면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돼야 한다. 이런 형태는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a는 음수가 돼야 하고 또 x축이랑 만나 안 만나? 안 만나니까 판별식은 영보다 작아야 하고. 어렵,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어렵지 않지? 이해를 잘해야 돼. 그래서 어, 다시 정리 한번 해보면은, 자, 어떠한 이차 부등식이 있어. 이거를 영이 영보다 크든 영보다 작든 이걸 풀으라고 했어. 근데 이것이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풀으려고 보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서 어, 영보다 작아서 어, 실근이 아니야. 그런 경우는 뭘 생각하자? 완전 제곱을 만들던가 완전 제곱을 만들어 보던가 또는 어, 그래프를 그려서 눈으로 확인을 하자. 이해가죠? 이해갑니까? 어렵지 않지? 그치? 그런 말들이 저기 이백사 쪽, 또 이백오 쪽, 이백육 쪽에 있는 거야. 요것에 대해서는 자, 이거와 이거는 이 다음 단원에서 자세하게 또 얘기를 할 거야. 알겠지?